이거 봐봐.
이름같이 이쁘다 노래 난 누가 나와요? 그랬더니 김태랑이야? 응. 김태랑.
네가 갖다 줬어야지. 진짜 되게 잘못했다.
그래서 좀 더 안심했지. 나는 혹시나 신신법인 줄 알았어.
근데 나는 저 앞신 안 찍었으면 물로 좀 바꾸자 <laughs> 이러고 했는데 앞- 앞신에 할아버지한테 가서 뭐? 음료수를 부었다고 이걸 벌써.
근데 그 옷이 똑같은 옷이야. 그죠? 그러니까 보다가 어 옷이 깨끗해졌어. <laughs>
아, 저러고 난 집으로 가야지. 짜증을 어 저기 있으니까 더 못하겠다.
그러다 보면 우리도 따라하게 돼.
예. 자, 그러면 노래를 시작하면은 같이 이렇게 해주세요.
어, 우리도 따라하게 돼. 혼대를 부르다가 우리도 따라하게 돼.
평가할 거야.
어, 짜증을
내려서 무엇하나. 어시고 일어나시면서 춤추면서
여기서 일어나시면
나를
입장 춘몽인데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카메라 있어요. 보시면 안 돼.
닐리야 닐리야 니나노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어떻게 하는지 알아? 짜증을 내어서 못하.
아니 근데 그거를
하이 액션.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이고 잘, 음, 잘 먹겠어요.
이거 오늘 안에 꼭 드셔야 돼요. 아낀다고 내일까지 두시면 안 되고요.
아 근데 아 이거 번번이 우리한테 이렇게 주어도 되는지 모르겠어.
그럼요. 드릴 수 있으니까 드리는 거예요.
우리 이쁜 백장미 노래 한 곡 불러봐. 응? 목소리도 이름하고 그냥 이쁜가 보게.
아이 그래 이거 한 곡 좀 뽑아봐.
그래.
해봐.
제 노래 비싼데.
아이고, 자, 우리 모두 박수, 박수, 박수! 자, 박수, 박수, 박수!
짜증을 내어서
어?
여서 무엇
아이고, 좋다!
성화를
내려서 무엇
춘몽인데 아니나 놀지는 못하리라.
오케이.
네.
사진 하나만 찍어주세요.
자,
나 십 년 전 사진 찍은 거?
선생님이었어.
우리는 사라져도 되죠?
응.
찍을게요. 하나, 둘,
자, 다 했으면, 다 했으면 이제 클로브 들어가. 시작하자.
이제 나는 사라지네요.
홍보로 가세요.